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자, 검시간호가 걸렸습니다. 자, 일단 봅시다. 아, 지금 트름이 나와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거 한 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 솔직히 게임하면 안 되는 시간인데, 영상을 너무 안 뽑아서 요즘. 자, 일단 추리 집중하고 똑바로 해봅시다. 접선 의사는 호랑이 될. 자, 접선 의사 호랑이 될 기본 스킨 유포. 기본 스킨 유포, 결사. 아, 해커. 해커. 검심치 이손이. 구마학생. 살려. 아, 연결. 삼구라. 삼구라 확. 아니다. 아, 기다려. 이 도도라고 치는. 잠깐만요. 그러면 기본 오, 기본 스킨 유포. 니 기, 스킨 아닌데. 기본 스킨 유포. 결사확성 도저. 사저불. 사저불. 시증. 전부 시증. 키캐봤자 보조. 진작에 냅두고 보자고. 칠십. 나 일 절대 안 가. 일 간다 하면 잡음. 일 절대 안 가. 아, 지금. 보더라고. 보더라고. 미선이. 보더라고. 삼칠 신주. 오팔구라. 오팔구라. 아, 참아라. 삼, 잠깐만. 삼 시민 준다고 치면 저렇게 다 불안데. 일 시. 나 오 가고 팔 탕. 오 가고 팔 탕. 야, 내 오더 오임. 오, 오 가고 팔 가, 탕 하세요. 팔 팡 하던가. 잠깐만요. 도도. 일구라 같은데. 아니야. 오. 오. 나 안 봐. 사, 너 설득, 할, 할 거면 하세요. 근데 오이. 이거 오예요, 제가 보기엔. 오.
팔, 구? 아, 팔. 오 가자. 나도 오, 팔 같은데 팔이 오, 팔. 최면 아님. 아, 그냥 삼 시민 줄래. 아무리 봐도 이거 삼 시민이고 이렇게 시민이에요. 나 이거 오, 칠, 팔 분. 삼아 양 팔 중. 나 이거 오, 칠, 팔 분. 아, 근데 과학자 아니겠지? 도발노. 오, 칠, 팔 분. 심지어 아무리 봐도 오, 구라초면 잠깐만. 맞나? 어? 도둑 아닌데 자살했어? 뭐야? 어, 잠깐만. 야. 야. 근데 왜, 뭐야? 이 왜 자살, 아, 이 예수작전? <laughs> 미친. 자, 검시. 아, 이거 왜 이렇게 늦었어? 자, 잠깐만요. 아, 이거 제가 지금 너무 확성 늦어서. 확성 검시 간호. 확성 검시 간호. 사탐. 삼노선. 확성 검시 간호. 확성. 사, 검시 안뜸. 고로 저부의 없거나 막마, 막마판, 도굴망령, 영매. 도, 뭐야, 도굴망령, 영매, 도굴망령, 일손사 고정이, 결사확성 노손, 상기본, 어, 검시, 어, 확성대조, 칠이라서 육칠 같은 팀. 칠아, 너 확인. 사, 이상. 어, 검시라 힐 필요 없어. 이, 이, 일, 일, 이 대립. 그럼 삼도, 삼도 구라. 어, 오, 결사우선. 주작 메모임. 팔 확성. 아, 삼 기본 칠. 칠아, 삼은 확. 일, 이 대립, 오, 팔 대립, 칠 확, 나 진특, 그럼 삼 구라. 자, 잠깐만요.
팔, 삼, 사 확 트기. 상하고 상 가고 싫어. 나 근데 오 시민 같은데. 삼가 가던가 팔가세. 이라 어차피 이가 칠손 못 봐오면 너 확인. 삼가세. 이거 삼 가는 게 결크 조결. 삼 시민이면 짐. 오야 나 진. 벅. 그리고 내가 검시라서 칠 확줌. 이거 시민티. 그리고 내가 검시라서 칠 확줌 시민티. 마녀판은 일, 이 대립. 일, 이 대립. 그럼 오, 팔 대립에 칠 확에 삼, 육 대립. 근데 나 진특. 자, 찬성하고 이 어. 내손 보셈. 아, 잠깐만요. 근데 이거는 칠이 오히려 자일 잘한 것 같아요. 검시라서 솔직히 삼 과자 팔 수습일시 지자. 그 가능성 있는데. 결사확성 내손. 저 왜 까주세요. 아, 이거 오 너무 시민인데. 이거 팔 갔어야 되는데. 근데 삼을 간 이유는 제가 진틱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과학자일 수 있는데. 어? 뭐야? 그럼 삼 과학 일 진 일곱 일곱 뭐야? 삼 과학인가? 아, 잠깐만요. 일, 이 오, 이가 왜 나와? 이가 왜 죽지? 확 불안해. 난 이 사 보잖아. 육, 칠 되지. 아니, 그걸 떠나서. 어? 어, 왜 찬성이 안 떴지? 야, 오 대 오, 이 대 삼, 삼 대 삼이 뭐야? 야, 근데 왜 찬성?
아, 칠 캐리. 아, 근데 팔 갔어. 시민만. 아, 내 주관이 없었다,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아니 여러분, 오를 시민 봤으면 팔 가야지. 그거 당연한 소린데 구도상 얘는 확실한 마피아예요. 그리고 제가 삼을 안 갈 수는 없어요. 여기서 과학자를 고려한다? 글쎄요, 솔직히. 찬성. 아, 근데 이건 팔 갔어야 되는데. 아니, 그건 아니고 일, 이 대리. 아, 그니까 오 말이 맞는데, 아, 근데 내가 못하긴 했다. 이거 삼이 아니라 팔을 갔어야 되는데. 아, 여튼 이거 미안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추미를 한번 하면 자꾸 주관이 흔들려요. 그리고 저는 주관이 꽤 흘린, 흔들린단 말이에요, 사실. 근데 그런 거 제외하더라도 그냥 자기 소신대로 하고, 대신, 아, 근데 이거 오심이 맞았는데, 아, 아, 이거, 아, 진짜 미안하다, 오야. 아, 진짜 만날 때마다 미안하다, 오님한테. 아, 너무 미안하다, 진짜. 자, 자, 검시가, 아, 너무 늦었다. 어, 검시 껴놓긴, 간호 껴놓긴 했는데, 간호 걸릴 거 생각을 안 하고 있었다. 검시 간호. 어, 저부인은, 잠깐만요. 제가 지금 약간 당황해서. 간호 꼈었는데 몰랐다. 미안하다. 간호. 저부인은, 어, 조선의사. 뭐야, 이거. 자, 경찰, 기자, 오, 오직하좌, 오손자경, 군인, 시즌, 일중노선인, 노도굴 노수습, 시증 처, 시증하세요. 일 아직 노손, 아직 노손, 이육 짜치 불가능해. 음, 육접, 이육 접인. 자, 그러면은 잠깐만요. 천천히 합시다. 자, 일 노선, 일 노선. 신이 기자 티가 뭐예요? 음, 음, 모든 주제 기자 일 노선 일을 배제하고 이렇게 좀 마피아를 하나 고려한다고 치면, 잠깐만요.
불가능해. 그래, 그럼 칠 잡고 가자. 이상 있냐? 어, 칠. 잠깐만요. 시즌. 이거 지금 칠 간 니네 반대 없으면 칠 일칠사팔 니네 전부 추리 가져오세요. 이거 이따위로 가면 그냥 칠 갈 거야. 일칠사 셋 넷 넷 다 추리 가져오세요. 오, 칠 못 잡는 거임? 사탄 나오면 대답고. 이, 삼, 칠 셋 다 지금 오 특이고 이 확일시 시민인데 서로 마피아인데. 아, 잠깐만요. 음, 일 픽 삼 픽이 저렇게 말하면 저 이거 일구라 같은데. 저도 고민 추리 제가 했을 때 나 일칠. 아, 칠 가는 게 맞을까요? 칠 가. 난 칠이. 일, 이. 아니, 칠아. 니는 이 상황에 라면. 아, 이런 애를 진짜 어떻게 할 거야? 아니. 어필도 안 쳐하고. 아, 이거 칠 보조 같아. 아, 뭔가. 아, 자, 이거 일 갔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칠 마비요.
아비야, 저. 아, 근데 솔직히 삼이 시민티가 진짜 쩔긴 하거든요. 제가 아까 확성기 있음이라고 물어봤을 때 저 타이밍이 언제였냐면 일노마빔 오 가자네요. 배심희생 삼 불화 삼성가 일노마빔 오가 가자네요. 오고. 아 잠깐만, 일노마빔. 아 잠깐만, 과학자. 근데 오씨씨라고 하는 거 보면은 이거는 자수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일 밤챗 했고 찬, 찬성. 아 생신 잠깐만. 사팔 중에 하나인데 사팔 중에 하나. 그럼 이미 졌고 너 물초용밖에 없어. 아, 아 근데 저 솔직히 아직 사팔 추리가 안 됐거든요. 그래 뭐 자살, 아 모르겠다. 아, 칠 지민이었어? 어, 이건 생각 안 했다. 이건 생각 아예 못했다. 아씨, 솔직히 이거 일칠중 가려고 했는데 솔직히 저는 아,